네.
네.
예. 마지막으로 순진한 그 얼굴 자체 이현우 씨.
네.
시간의 흐름 속에 내 자신을 잃어버리기도 했어.
네.
자, 예쁜 오빠상 후보 네 분 이렇게 올라오셨습니다.
예쁜 오빠상 후보 네 명입니다.
아, 정말 이쁘게 생겼어요, 다들.
네. <laughs> 이뻐요.
같은 남자인데도 질투심이 느껴집니다.
네.
아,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이쁘다는 얘기 많이 들었어요, 이덕진 씨?
어렸을 때도 들었어요.
아, 이쁘다고.
어.
네. 현진영 씨는요?
아니요.
못생겼다 소리 듣다가 크면서부터 이뻐진 거예요?
<laughs>
잘 모르겠어요.
모르겠다.
네.
자, 이, 이현우 씨는?
잘못 나온 것 같은데요. 이쁘다는 소리 한 번도 들어본 적도 없고 별로 이쁘다고 <laughs> 생각도 안 하는데 예, 잘못 부르신 것 같아요.
네. 음.
아, 근데 이쁘게 봐주셨어요?
네.
아니, 이뻐요. 왜 본인을 이렇게.
그 다음에 우리
네. 양준일 씨는?
아, 네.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.
양준일 씨는 많이 들었다고 하는데.
아, 이쁘다는 얘기 많이 들었어요.
그러면 이, 네.
<laughs> 헤어스타일이 굉장히 독특하신 것 같아요.
많이 들었다고 하는데 이쁨을 이 간직하는 비결이라도 있습니까?
아니요.
무슨 마사지 같은 걸 한다든가?
아니요.
I walked into the club instantly. I noticed you to the left of me, up against the wall, all alone. 아가씨, that could be done by yourself at home. Dance with me. 아가씨.